구 강의 이 번 지문 같이 보겠습니다. 첫 번째 문장. A graduate student in history. 역사에서 대학원생이니까 이제 어, 역사학을 전공하는 대학원생이 has a paper. 보고서를 가지고 있어요. 쓸 보고서. 근데 무엇에 대한 어, 쓸 보고서냐면은 프랑스 혁명에 대한 프랑스 혁명에 관해서 써야 하는 보고서를 가지고 있습니다. 보고서를 써야 된다, 뭐 이 정도로 봐주시면 되겠고요. to부정사가 명사를 꾸며주니까 예, 형용사적 용법이겠네요. Her grandfather is a professor of history. 그녀의 할아버지는 역사 교수시고요. And when he did his PhD 해서 이게 이제 박사학위거든요. Doctor of Philosophy라 해서 예, 학술 박사 뭐 이렇게 음, 어떤 이제 학계 학문에 있어서 예, 최고 어, 예, 그러니까 높은 수준의 공부를 했다라고 인정하는 사람들에게 주는 거잖아요. 그래서 이제 예, 줄임 표현으로 피에이치디라고 하는데 음, 이 D 닥터가 우리가 우리나라에서 많이 의사로 알려져 있는데 이게 박사라는 뜻도 있습니다. 음, 뭐 선생님 뭐 이런 뜻으로도 쓰이고요. 그래서 그가 그의 이제 박사 학위를 땄을 때, 예, 그랬을 때, It was a lot of work to pull together. 그래서 이때 it은 예, 가주어겠고요. 음, to pull together even ten 에, citations for a midterm paper 해가지고 어, 여기까지 paper까지가 진주어 구문이겠네요. 음, 진주어니까 꺾쇠로 예, 마무리해 볼게요. 그래서 예, a lot of work, 예, 많은 일이었습니다. 뭐 하는 게? pull together, 모으는 게요. 예, 음, 심지어 뭘요? 예, citation이라고 읽었어야 되나요? 어쨌든 열 개의 그 인용구를요. 근데 뭘 위해서? 예, 중간고사 보고서를 위해서요. 중간고사 보고서를 위해 열 개의 인용문을 예, 모으는 것이 많은 예, 일이었다라는 거죠. For the student, 예, 그 학생에게 every paper and book she has, 어, she has ever read 예, on French Revolution까지 아 이렇게 앞에 있는 every paper and book을 꾸며주는 거네요. 그녀가 한 번이라도 프랑스 혁명에 관한 예, 관해서 읽었던 음, 읽었던 그러니까 which나 that이 빠져 있네요. 목적격 관계 대명사겠죠. 그녀가 한 번이라도 읽었, 아, 프랑스 혁명에 대해서 그녀가 한 번이라도 읽었던 이 모든 보고서와 책이 is instantly available, 이 즉시 이용 가능하게 되는 거죠. 그녀의 e-memory에서요. 음. 그래서 이때 쓰인 have read, 어, has read 현재 완료는 경험적 용법으로 해석이 됐고요. 네. 그래서 예. 어, 지금 어, 할아버지가 박사학위를 따기 위해 음, 보고서를 작성했던 방식과 어, 손녀 딸이 지금 보고서를 작성하는 방식에 대해서 비교하고 있는 글이네요. 그러니까 할아버지는 열 개의 인용문을 어, 쓰기 위해서 어, 많은 일을 하셨는데 이 손녀딸은 즉시 뭔가 그녀의 e-memory라는 곳에서 활용 가능한 거죠. 다음 문장. Besides the main text and four papers she is using in class 해서 그녀가 수업 시간에 사용하는 요것들 외에도 이렇게 되는 거죠. 그래서 besides 부터 또 여기까지 이렇게 가로 열고 닫으시면 되겠어요. 당연히 또 여기는 이 목적격 관계대명사 which나 that이 생략돼 있고요. 음, 수업 시간에 그녀가 사용하는 main text, 주교재와 여기서는 paper를 논문이라고 해석하시면 되겠어요. 네 개의 논문 외에도 she pulls up another twenty-three references. 그녀는 pull up, 예, 음, 끄집어낼 수, 어, 끄집어낸다는 거죠. 또 다른 스물세 개의 어떤 참고 문헌들을요. 아이고야. 네. references가 참고 문헌이란 뜻이고요. 근데 이 참고 문헌은 또 어떤 거냐면 she has encountered over the years. 예, 수년 동안 그녀가 접한 적이 있었던, 예, 접한 적이 있었던, 수년 동안 그녀가 접해온, 예, 접해온, 음, 이런 수년 동안이라는 글이 있으니까 요때 이 현재 완료는 계속적 용법이라고 보셔야겠네요. 예, 역시 목적격 관계 대명사겠고요.
할아버지는 열 개의 인용문을 예, 쓰는데도 많은 일이 필요하셨는데 어, 지금 요 친구, 예, 손녀딸은 스물세 개의 참고 문헌까지 또 이렇게 손쉽게 끄집어낼 수 있다. 이런 얘기네요. She is able to refresh her memory on a few points. 예, 몇 가지 요점에 대해서 그녀의 기억을 예, 되살릴 수 있고요. And 되살릴 수 있고 use 예, 사용할 수 있네요. Several quotes, 몇 가지 인용문들을 어디에서? 예, 오래된 논문에서요. 음. What would have taken her grandfather a full day at the library task, 어, library까지네요. 또 what에서 열린 꺽쇠는 여기서 닫기시면 되겠어요. 도서관에서 이, 음, 그녀의 할아버지가 하루 종일 걸렸었던 것은 이렇게 되는 거죠. 이 what would have taken would have taken이란 녀석 앞에 주어, takes 앞에 주어, 앞뒤로 이렇게 불완전한 문장 사이에 들어가는 what, 관계대명사 what인 거죠. 그녀의 할아버지가 도서관에서 하루 종일 걸렸어야 했던 것이 예, 그녀에게는 단지 얼마나 걸릴 뿐이에요. 예, 한 시간만 걸릴 뿐인 거죠. Not only 부정어 도치 일어났겠네요. 그죠? 일어났습니다. Her paper stronger. 예, 그녀의 보고서가 예, 더 음, 견고해진다고 보셔야겠죠. 예, 더 튼튼해진다기보다는 더 견고해진다. 어, 더 견고해질 뿐만 아니라 but her memory of the subject. 그 주제에 관한 그녀의 기억도 has been reinforced. 예, 음, 강화된다는 거네요. And 그리고 her big picture understanding. 예, 어, big picture understanding. 큰 상황에 대한 그녀의 이해 이렇게 보시면 되겠네요. 예, 큰 상황에 대한 그녀의 이해가 아, is broader. 예, 더 넓어지게 된다. 이해의 폭도 넓어지게 된다. 시간도 어, 익히는 논 보고서를 쓰는 시간도 짧아지고 그리고 어, 옛날 방식보다 더 이렇게 음, 견고하고요. 좀 더 괜찮은 보고서를 쓸 수 있게 되는 거죠. 그리고 그 보고서를 작성하는 그 손녀딸 작성자의 이해도도 예, 좋아지고요. 이런 내용이었었고요.
음, 여기서 어법이 맞는지 틀리는지 나왔던 게 이제 일 번, 이 번, 음, 삼 번, 예, 사 번, 오 번 이랬습니다. 자, 하나씩 다시 볼까요? 음, 일 번 선택지 같은 경우에는 가주어 진주어 구문으로 예, 괜찮게 쓰였다고 보셔야겠고요. 그 다음에 예, instantly는 available 이라는 형용사를 꾸며주는 예, 부사로 잘 쓰였네요. 그 다음에 a few 뒤에는 이렇게 셀 수 있는 명사, 음, 셀 수 있는 복수명사 나오죠. 예, 그리고 이게 지금 사 번 선택지였어요. 이게 아마 that으로 나왔을 겁니다. that은요, 이렇게 주어 자리에 들어가려면 뒤에 문장이 완전해야 돼요. 근데 보시면은, 예, 아까 주어 자리가 여기 비어 있었잖아요. 그죠? 예, that이 나오고 완전 문장이 나왔어야 된다고요. 그러니까 that이 나오고 또 뭔가 주어 동사가 이렇게 나왔어야 된다는 얘기죠. 완전한 형태로. 근데 그게 아니었으니까 예, 사 번이 틀렸고요. 다음에 그녀의 기억은 예, has been reinforced 해서 어, 강화되는 거죠. 만약에 얘가 뭔가 뭐뭐를 강화시켰다라고 하고 싶었으면 ing가 나오고 뒤에 목적어가 나왔을 겁니다. 근데 없잖아요. 그죠? 그래서 아, 수동태로 쓰였구나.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음, 추가적으로 어, 뭔가 또 나올 만한 것들을 좀 찝어보자면 음, 예, 여기가 좀 every paper and book, 예, every 때문에 여러분, 예, 여기 단수 동사 쓰셔야 돼요. 그거 좀 봐주시고요. 그 다음에 현재 완료가 두 번이나 등장했어요. 음, has ever read, has encountered 해서 현재 완료 좀 봐주시고, 그리고 역시 도치구문 예, 빠질 수 없겠죠. 예, 주어 동사 해서 도치된 것까지 살펴주시면 되겠습니다.